예.
예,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예.
블랙박스 작동 스위치가 여기 장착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설명 드리면 이게 메인 파워 스위치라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key ceremony가 끝나고 나면 두 번째 말발굽 모양의 스타트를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찌릿한 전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이 걸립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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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을 걸고, 예. 끄는 건 그냥 이걸로 끄도 되고, 네.
네, 끄시는 건 요거 끄시고 메인 스위치를 꺼주시면 됩니다. 그럼 파워가 차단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좌측은 좌측 깜빡이 누르시면 되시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예, 예. 예.
우측은 우측 깜빡이 라고 보시면 되시고, 비상 깜빡이, 그리고 크락션 한번 눌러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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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예.
이건 상향등 버튼이시고, 이거는 한쪽으로 상향 축소 버튼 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 볼륨 버튼 이쪽에 있으세요.
깜빡깜빡. 예, 예. 예.
블루투스 연동해서 만약에 노래까지 들으시면서 시승하실 거라고 하시면 지금 블루투스를 연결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예, 예.
그게 아니시라고 하시면 네, 편하게 다녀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음악까지는 뭐, 예. 이게 빠를 땐 커지고 작을, 설 때는 작아지고 된다, 얘는 건.
네네네네네네. 속도 감음형 오디오 세팅이라서 음량은 조절이 됩니다.
예, 예. 어.
그런 부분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요 옆에 이제 볼륨 버튼 옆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스위치가 누르시면 요 타이머가 작동되면서 40km 이상이 됐을 때 밑으로 쓸어 내리시면 연두색 불로 바뀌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크루즈가 운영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단 기아 변속은 자동으로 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그 다음에 연동 브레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 브레이크 잡으시면 뒷 브레이크는 자동으로 60km부터는 설정이 잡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염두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앞브레이크만 잡아도 된다. 예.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기본적으로 양쪽에는 이렇게 새들백이 있으시고, 네, 따로 물건을 넣으실 건 없으신 것 같아요.
어. 예. 얘 만약에 뭐 얘는 따로 탈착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네, 보통 요거 같은 경우는 같이 한 세트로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떼고 타시는 건 아니고요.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서 가드로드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장착을 했기 때문에 편하게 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몇 분 있다 오면 될까요?
저희 시승 시간은 30분입니다. 네.
아, 네. 뭐 그 전에 올 것 같네요.
<laughs> 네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보고.
그리고 이쪽 머플러는 뜨거우시니까 조심하시고요. 잘 아시겠지만
네, 네. 예.
된다라고 보시면 네.
이거는 근데 그 클러치는 내려도 되고 여기서 바로 여기서 올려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네, 스피드 기어 방식대로 그냥 네, 맞습니다.
근데 뒤에도 해도 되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스탠드가 되어 있는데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스탠드가 내려가면 시동이 자동으로 바뀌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시동이 꺼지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갔다 올게요. 나의 이것과 저것은 너무 차이가 크다.